비가 오면 비가 오죠. 쿠쿠크루의 첫 앨범 터닝 포인트 펀딩이 날짜가 확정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비가 오면 비가 오죠는 여러분들도 원하시지만 또 저희도 굉장히 하고 싶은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다 툭 까놓고 말해서 저희 이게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진짜 하고 싶은, 진짜 한 번만
진짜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안 도와주시면 비가 오면 비가 오죠는 세상 밖으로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펀딩 날짜가 언제죠, 정확히?
9월 19일 12시에 딱 시작되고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가서 예약을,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펀딩이 시작됐어요 하고 알림이 갈 겁니다.
그리고 이게 비가 오면 비가 오죠만 있는 게 아니라 곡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굿즈 상품들도 저희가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아마 네, 만족하실 겁니다.
와, 해자네. 노래 세 곡에 굿즈까지.
그쵸.
와, 이거는 진짜 완전 이거 해자 도시락 아닌가요?
아니, 방금 전에 돈 때문이 아니라 진짜 하고 싶어서 하기로 했습니다 하고 2분 만에 갑자기 홈쇼핑으로 바꾸냐고 해.
네. 아니 어떤 해자냐면 여러분들한테 해자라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왜냐면 저는 진짜로 이 펀딩을 하면서 그 수익 저는 진짜로 1,000원도 안 가져가도 상관이 없어요.
오케이.
저는 진짜 그냥 여러분들한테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고.
오케이.
형 카메라를 보면서 어딜 보면서 얘기하는 거야?
왜냐면 거짓말할 때는 카메라를 못 봐요. 네. 그 저희가 뭐 혹시나 모를 팬미팅도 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이제 다양하게 있다는 점에서 저는 진짜 노래도 하고 싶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구매를 하라는 거지.
그쵸.
저는 진짜 수익 이런 부분에서는 예, 진짜로 저는 뭐 진짜로 예, 전 오로지 노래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진지하지 않다고 해서 진심이 아닌 게 아닙니다.
저희는 진짜 진짜 진심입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앨범 제목을 왜 터닝 포인트로 정했겠습니까?
정신 차리겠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장난스러운 모습만 보여주기보다는 진짜 진지하게 전문가분들의 그 도움을 받았으니까 제대로 된 앨범, 가수들의 퀄리티 장담합니다.
저희가 했다고 생각 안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후회하지 않을 명작이 탄생할 겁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그거 진짜 저는 장담합니다. 진짜로 장담합니다.
네.
저는 이거 하나 하고 싶어요. 만약에 펀딩이 성공한다. 공약.
그럼 저는 그거 할게요. 앨범 사주신 분 한정 추첨 몇 분 해가지고 그 사람 집 대문에서 비가 오면 비가 오죠 라이브.
비가 오면 비가 오죠. 오. 오!
그 사람 안 나와도 돼.
오! 그럼 넌 뭐야? 근데 여기 왜 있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송원 씨는 지금 앨범에 참여하질 않아가지고 왜 같이 앉아 있는지도 모르겠고.
공약이
왜 너는 왜 좋아하고 있어?
그냥
그냥 너도 근데 공약은 해.
너도 공약은 해봐.
원래 100만 할 때 공약이 있었잖아.
예, 그때
피자에다가 모래 뿌려가지고 먹기.
아니 그런 거 안 하려고 지금 터닝 포인트라고 정하는데 뭘 말을 하고 있는데 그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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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떡하지?
저희가 지금 영상에 진짜 구질구질하고 막 그런 모습으로 비춰질지 모르겠지만 진짜 너무 하고 싶어요.
자신 있어.
그리고 저희가 언제 도와달라고 막 이렇게 한 적 있나요? 저희 지금 쿠쿠크루 생활하면서 처음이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그래요, 맞아요. 다 됐다고 했지.
펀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이라도 올려드려야 되나?
절하자.
그래?
그리고 한 사람당 하나씩 사는 그런 제한이 없습니다. 예. 한 사람당 여러 개 사서 막 지인분들 나눠드려도 돼요.
해도 돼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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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근데 아 맞다, 여러분들 근데 펀딩 목표 금액이 미달이 되면 실패인데 넘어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막 이렇게 꽉 찼다고 아 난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펀딩 금액은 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